Perhaps one day I'll hit the lotto.
안녕하세요, 미건홈마트입니다.
Then my bills would all be paid.
김해 주촌 선지사 쪽 철거가 시작되면서 갈 곳을 잃은 고양이들이 이곳에 모이기 시작했고 선지사에서는 따뜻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Money no longer would be a bother. My life would never be the same.
바로 고양이들을 위한 전용 하우스를 만들어준 거예요.
We could travel all around this world,
게다가 중성화 수술도 지원하고 있어서 단순한 쉼터가 아닌 책임있는 보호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fly first class every day.
이 집 누가 만든 걸까요?
But if I never hit the lotto,
바로 미건홈마트에서 직접 제작한 방갈로랍니다. 자, 그럼 이 고양이 하우스가 왜 특별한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부분 보이세요? 바로 외부 콘센트예요. 센서 등 또는 간접 조명 연결이나 외부용 캠 연결 등등 실용적인 장점들이 많죠. 그리고 또 하나, 바닥을 자세히 보시면 바퀴가 달려 있어요. 여름엔 그늘진 곳으로, 겨울엔 햇볕 잘 드는 곳으로 이동 후 고정까지. 설치 후에도 자유롭게 위치를 옮길 수 있어서 공간 활용이 더 유연해지고 장기적으로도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이 출입문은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방화문이에요. 모던한 디자인 덕분에 세련된 느낌까지 더해졌답니다. 이 집엔 고양이 전용 출입문도 따로 있어요. 고양이들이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어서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쉴 수 있답니다. 다음은 창문 퀄리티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미건에서 직접 수입한 이십 티 복층 폴리카보네이트를 사용했어요. 보통 단열이나 방수가 걱정되시죠? 이 소재는 단열성, 방수성, 그리고 미적인 효과까지 탁월합니다. 밤색과 투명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이 집은 투명창으로 시공했어요. 햇빛은 잘 들어오고 내부는 따뜻하게 보호됩니다. 게다가 미건에서는 이 모든 걸 직접 제작, 직접 배달, 그리고 직접 설치까지 한 번에 해결해줍니다. 미리 재단해서 가기 때문에 하루 만에 설치 끝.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이유 하나 더. 시공과 판매 경력 무려 사십 년. 이 정도면 믿고 맡길 수 있겠죠? 고양이를 위한 따뜻한 배려, 그리고 미건홈마트의 꼼꼼한 기술력. 영상 속에 보이는 모든 자재는 개별 구매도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주세요. 여러분도 미건과 함께 따뜻한 공간 만들어 보세요.